세계 스카우트 잼버리 대원들이 이번 스카우트 잼버리 기간에 국내 사찰에서 불교 전통 문화를 체험하고 한국에서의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었는데요. 대회 마지막 날 서울 한강변의 전통사찰 마포 석불사를 찾은 영국 스카우트 대원들도 다양한 체험 활동을 통해 한국 불교의 매력에 한껏 빠져들었습니다. 이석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계 최대 청소년 축제 새만금 잼버리 폐영식을 앞두고 서울 마포구의 전통사찰 석불사를 찾은 영국 스카우트 대원들. 먼 곳에서 온 손님들을 위해 모두가 환한 웃음으로 반갑게 맞아주고 단주도 선물합니다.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여러분들이 오셨는데 정말 환영하고요. 귀하신 분들 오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비록 협소하지만 재밌고 즐거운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스님의 설명에 따라 온몸의 긴장을 풀고 허리를 곧게 세워 명상에 빠져듭니다.
자, 지금 법당 안에 이곳에 내가 있음을 느끼고 숨을 들이쉬고.
스카우트 대원들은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있는 그대로의 나 자신과 마주합니다.
I think the meditation, because it's something that I can take away with me, and it made me really experience like what the religion entails and what how it helps people.
대원들은 옹기종기 모여 앉아 연꽃을 비롯한 한국 불교 전통 문양이 새겨진 부채에 마음의 색깔을 채워넣습니다. 색색의 색연필로 꼼꼼하게 칠하고 모양은 같지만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부채가 완성됩니다.
I think it's quite good because you find out about different cultures and their way of life.
Okay.
Probably seeing the main statues in the other building and the woman talking about them.
Okay.
대원들은 도심 속 산사에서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하고 맛있는 한국 옥수수와 전통차도 맛보며 소중한 추억을 쌓아갑니다.
It's been really good. It's been very interesting. Um, it's very good to experience other cultures. Yeah, it's nice. Yeah, it's very good.
Yeah. Better than the ones you get in Britain?
Yeah.
Yeah.
영국 잼버리 대표단은 유례없는 폭염에다 대회 조직위의 부실 운영 논란 속에서 조기에 야영지를 떠나 아쉬움이 컸지만 불교계의 환대 속에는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한국 불교는 물론이고 한국 문화의 다양한 체험 활동까지 할 수 있어 아쉬움 대신 평생의 추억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I wish that the Jamboree had been able to go on and that the problems had been able to be fixed, but um, overall I'm not too sad about it because we have been able to really get involved with the Korean culture.
Yeah. Yeah.
영국 스카우트 대원들은 천칠백 년 전통의 한국 불교 문화를 체험하며 아쉬움을 달래고 마음 한편에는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겼습니다. BBS 뉴스 이석호입니다.